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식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이고요. 컬러는 레드라인 레드 컬러입니다. 아, 제가 며칠 전에 어, 보여드렸던 할리데이비슨 가격 인상에 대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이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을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살 수 있는 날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아, 단 며칠 사이로 이백만 원이 오른 가격으로 구입을 하시기보다는 오르기 전 가격으로 구입을 하면 더욱 좋겠죠. 네, 그래서 준비한 어, 영상이고요. 현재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모델 바로 출고 가능하고 가격 인상 전 어, 가격으로 구입 가능한 컬러는 지금 보고 계시는 레드 컬러입니다. 아, 실제로 지금 뭐 칠월이 거의 다 갔죠. 팔월이 되고 아, 좀 있으면 또 금방 추워지는 시기가 올 텐데 아, 시즌도 준비하셔야 되죠. 그렇다면 아, 제가 지금 추천드리는 모델 컬러를 구입하시면 가장 좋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칠월 달에 구입할 경우에 혜택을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면 아, 가격 할인은 육십만 원, 그리고 물품을 구입할 수 있는 크레딧 백만 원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어, 이제 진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재고도 이제 몇 대 남지 않았습니다. 어, 뭐를 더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미 어, 해답은 나와 있거든요. 칠월이 가기 전에 할리데이비슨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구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